윤서가 저희 봤는데요. 저희 도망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어? 재밌어? 재밌지? 재밌어? 자! 잠깐만, 윤서가 말이 없다.
갑자기 말이 없어졌습니다.
말이 없습니다. 약간 윤서가 X라서 긴장했어.
그럴 거면 문전 냅둬야 되니까 <laughs> 윤서 보내자.
뭔가 수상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 내 생각엔. 내가 보기에 이건 마피아가 없다.
마피아가 없다고?
진실을 찾아버렸어. 너야.
예?
너야.
나도 이 형 같아, 근데 지금. 나 지금 이 형 같아.
너야!
야, 웃었어! 나 지금 이 형 같아.
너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야 봐봐봐. 처음에 얘를 찍었는데 이 형이 왜 물었는지 모르겠지만 미끼를 물어서 가버렸어. 그럼 이제 누가 제일 행복해? 얘가 행복하잖아.
야, 네가 말했는데 왜 내가 죽어야 돼? 야, 혼자 추리해놓고 왜 내가.
아이, 너야.
잠깐만.
오, 갑자기 봐줄게 또 내가.
갑자기? 뭐가 보여? 뭐가 보여?
나?
저기 조명이 보여.
나 아무것도 안 보여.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막은 거 아니야?
막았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막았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왜 바보 같냐, 왜 이렇게? 둘 다 방어만 열심히 하고 있어.
자,
자, 반지 빼도 되나요?
야, 반지 빼고 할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왜 이렇게 잘해?
가위바위보!
오래 간다. 와, 될 뻔했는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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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언제 끝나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포기해라 그냥.
네, 잠시만요.
뒤돌아가서 가위바위보.
이번에는 그냥 가위바위보로 한판 승부하겠습니다.
야, 묵찌빨.
묵찌빠해?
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묵묵묵 묵묵묵 묵묵 빠.
네, 지윤서 승!
시작하자마자 끝났어, 내가 봤을 때. 자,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
해봐 해봐. 다음.
승언아, 콧바람이 많이 뜨겁다.
내가 한빈이 형 이름만 불러도 일단 당황하시나 봐요. 많이 무서운가 봐, 내가.
성공.
다음.
집중 공격하고 계셔.
우리도 빨리 뭔가 한빈이 형한테 해야 돼. 한번 가자.
오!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귓볼을 살짝 만져주면.
자,
저 안 벗을래.
자, 결승전이 남았죠?
승언이 도라에몽으로 목소리 해달래.
네. 자, 결승.
아, 왜 말했어 그런 거?
저기요.
아니, 옆에 가서.
아니야, 나는 몇 년 들었어, 형 들어.
좋다. 자.